설날이다. 복 많이 받아라. 횬쟁이는 먹고 살기 위해 부업으로 자영업을 하는 신세라. 연휴 못 쉰다. 그러니 구독자들은 내 몫까지 연휴 잘 쉬어주길 바란다. 오늘은 연휴 전 마지막 수업, 즉 금요일이다. 항상 횬쟁이 때문에 속 썩고 있는 대장을 위해 횬쟁이는 명절 선물이란 것을 준비하게 되는데 이것이다. 이 수상한 박스 안에 든 것은 바로 고기, 즉 단백질 덩어리라고 볼 수 있겠다. 이것을 준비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데 대장이랑은 비등한 실력이라 생각하지만 최근 상대 전적은 횬쟁이가 우위다. 안티 또지패스 연구원인 지금의 대장은 아쉽다. 뭔가 부족하다. 그래서 연휴 동안 몸보신하고 체급 올려 도전하라는 의미로 준비한 것이었다. 감량이 싫었던 대장은 현재 구십사 킬로그램 체급 변경을 선언한 상태. 두 박스 준비했으니 혼자 이걸 다 먹는다면 플러스 구십사 킬로그램 체급은 확정이다. 우선 들고 가보겠다. 현재 내 상태를 요약하자면 한 손은 촬영 중인 상황, 한 손으로 두 박스를 들어야 하는데 손이 부족하다. 어떡하지? 두 번 가기 귀찮은 게으른 횬쟁이는 한 번에 갈 방법을 고민하게 되는데 굿띵킹이 떠오른 횬쟁이 해결법을 찾았다. 방법은 바로 이렇게 쌓으면 되는 것이다. 해결 완료. 나는 천재다. 들고 가보겠다. 무겁다. 그냥 안고 가겠다. 도착했다. 무거워서 힘들었다. 옛말에 머리가 좋으면 몸고생 안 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구라라고 할 수 있겠다. 경험담이다. 수업 중인 대장. 지각쟁이인 횬쟁이 지금 들어가게 된다면 민폐일 테니 기다리겠다. 끝나지 않는 수업.
일 분 경과. 안 끝난다. 밖에서 떨고 있는 횬쟁이. 얼어 죽을 위기다. 개춥다. 아직도 안 끝난다. 근데 저 민망한 자세 뭘까? 궁금해진 횬쟁이는 유심히 보게 되는데 십일 년 차인 나도 모르겠다. 처음 본다. 저런 자세. 몸으로 말해요는 어렵다. 포기하겠다. 정답은 ankle lock belly down. 껄껄. 드디어 끝나게 된 수업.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횬쟁이. 입장할 자격 충분하니 들어가겠다.
아니 가져가요. 개 무겁다.
전달 완료.
이런 비싼 걸. 감사합니다, 형님.
나도 항상 감사하다, 대장. 아무튼 대장은 맛있게 먹고 연휴 잘 보내길 바란다. 명령이다.
명령입니다.
귀찮아서 여기까지 편집하고 끝내려 했지만 주짓수 채널의 정체성이 있기에 라펠가드 파괴법을 알려주겠다. 눈에 보이는 아무띠 메고 운동한 상황이니 양해 바란다. 우선 스탠딩 기싸움에 승리하게 된다면 라펠 세팅 전 공격 기회 한 번은 나오니 실패해도 패스 시도는 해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이다. 스매시 시도하다 실패한 횬쟁이. 괜찮다. 다시 압박으로 괴롭혀주자. 첫 턴 공격에 실패하게 된다면 상대는 라펠가드 세팅된 상태인데 붙을 수만 있다면 에너지 레벨에서 top 포지션이 유리하다. 주의할 점은 다리 underhook 파이면 말릴 수 있으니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이렇게 상대가 공격을 한다면 필요한 것은 바로 피지컬이다. 버텨주며 역습 기회를 포착해주자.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다. 블랙벨트라도 별 다를 게 없다. 엉덩이가 땅에 닿으면 sweep 당할 확률 오만 퍼센트로 상승하니 참고하길 바란다.
여기서 knee bar 세팅이 나올 수 있지만 앞발에 체중 다 실으면 버텨진다. 혹여나 다리가 끌려가게 된다면 오십 오십 포지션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하체 싸움은 sweep 당하는 게 탭 치는 거보다 낫다. 이번 포지션 싸움은 횬쟁이 승리. 이제 내 턴이니 여기서 끝을 봐야 한다. 백에서는 항상 조르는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한다. 이렇게 말이다. 한 토크 남기고 스파링 종료. 사실 이번 영상은 대장한테 맨날 지도 스파링 당하는 워리어를 위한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다. 고기 하나로 영상각 뽑아 유튜브 생존에 성공한 횬쟁이는 꿀잠을 잘 수 있다.